광전사는 세트를 세 부위만 모으면 됩니다. 무기하고 투구하고 갑옷 이렇게 세 개 모으시면 되는데, 무기부터 한번 볼게요. 광전사의 무기고라는 세트입니다. 바바리안 세트죠. 무기는 광전사의 해칫, 명중률 보너스 삼십 퍼센트에 적중당 마나 오 퍼센트 훔침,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세 개를 다 모았을 때 세트 효과가 독피해 오에서 구 추가 삼 초에 걸쳐서 주게 되고요. 방어력 칠십오에 생명력 오십, 독지독시간 칠십오 퍼센트 감소, 요런 옵션입니다. 투구는 광전사의 머리 방어구, 방어력 십오에 화염저항 이십오 퍼센트, 명중률 육백구십육 퍼센트. 명중률이 엄청 높네요. 와우, 거의 천사 세트 느낌 좀 나네. 그리고 갑옷은 광전사의 흉갑입니다. 야만용사 원스킬이 붙어있는데 요구 레벨이 삼 레벨입니다. 마법피해 감소 이 붙어있고 방어력 이백육십일 레벨에 비례해서 올라갑니다. 이거 초반에 무조건 좋겠는데요. 어떤 캐릭터를 키우든 초반에는 워리어가 돼야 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네크로맨서를 조만간에 키울 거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가지고 키워볼게요. 룩도 되게 좋고 명중률도 굉장히 좋고 독 데미지가 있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초반에 오에서 구면은 엄청나지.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시곤 세트 갈아입으면 되겠네요. 아무튼 광전사 세트 이거 한번 나오면은 모아가지고 부캐 키우는데 육성하시는데 음, 한번 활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광전사.
Arise, Diablo, Lord of Terror.